왜 세이코 브랜드의 실수이자 명작인가? 제가 이 시계를 딱 받자마자 느낀 거, 와, 생각보다 잘 만들었네? 이게 아니에요. 역시 세이코 브랜드구나. 그 일본인들의 특유의 그 정교함? 그게 이 시계에 잘 반영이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일본이라고 무조건 칭찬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오랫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있죠. 그게 여기에 잘 반영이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스피릿 크로노그래프 SBPP 공공일 공공삼 모델, 왜 세이코 브랜드의 실수이자 명작인가, 그리고 파워 디자인 프로젝트는 뭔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 이 모델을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한번 말해 볼게요. 세이코 브랜드는 나오토 후카사와라는 유명한 디자이너를 부릅니다. 그리고 세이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 센터 부서, 이렇게 같이 파워 디자인 프로젝트라는 워크숍을 설립하게 돼요. 이 나오토 후카사와는 어떤 사람이냐면 세계적인 디자이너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작품들은 평은 대체적으로 이래요. 간결하면서도 미니멀한 디자인과 함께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하고 그 행동을 촉발시키는 직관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실제로 나오토 후카사와 작품들을 보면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자, 세이코 브랜드는 이 워크숍을 이용해서 다양한 디자이너들을 불러 모은 다음에 이천이 년부터 매년 콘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제를 하나 던져줘요. 이 주제에 맞는 자유로운 디자인을 하도록 하거든요. 이 스피릿 크로노그래프 SBPP001 공공삼 모델도 이렇게 탄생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Good Design이라는 수상을 받았다고 하고요. 근데 생산을 너무 조금 했나? 아마 이 모델을 알고 있는 분들은 알고 있고, 모르는 분들은 이런 모델이 있다는 것도 아마 모를 겁니다. 당시에 출시하던 가격이 삼십만 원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단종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구하려면 프리미엄을 주고 사야 될 겁니다. 이베이 같은 곳에서는 대략 삼백오십 달러에서 오백칠십 달러, 우리나라 중고로는 평균 사십만 원 정도에서 육십만 원 정도. 그럼 왜 이렇게 아직도 인기가 있을까? 아마도 제일 큰 이유가 가성비 킹, 그리고 적당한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크기에 십 점 구 밀리미터의 얇은 케이스 두께. 케이스 두께는 실제로 이 돔형 하드렉스 글라스를 빼면 더 얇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가격에 비해서 다이얼부터 케이스 finishing까지 정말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케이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케이스 측면을 보시면 이 돔형 Hardlex glass부터 tachymeter bezel을 타고 내려오는 이 라인 부드럽게 내려가죠. 근데 이 가격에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를 원하는 건 제 욕심이겠죠. 그리고 lug가 이렇게 곡선형으로 손목을 감싸 안는 느낌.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lug 부분을 보면 엣지를 한 번 더 넣었다는 거. 그리고 이 삼 열 링크로 된 bracelet은 잘 이어지도록 얇게 만들어 놓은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손목에 한번 착용을 해보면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lug랑 얇게 만든 bracelet이랑 평평한 case back, 또 제가 finishing이 좋다고 했죠. 여기 end piece부터 버클까지 finishing이 일정하게 잘 되어 있고요. 쫙 이렇게요. 또 lug는 이십 밀리미터, 버클은 십육 밀리미터. 이 좁아지는 모양이 착용감을 더 좋게 하는 요소가 아닌가, 또 클래식한 느낌을 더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clasp, 아주 최소한 간단하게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양쪽 push 버튼을 이용해서 열고 닫을 수 있게 해놨다는 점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finishing이 아주 깔끔하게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clasp 안쪽에도 finishing이 잘 되어 있죠. 그리고 bracelet 안쪽도 보면 finishing이 정말 꼼꼼하게 똑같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의 결론은 이 가격에 보기 힘든 finishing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는 백삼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요. 근데 방수가 오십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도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디자인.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은 보면 뭐가 생각나나요? 저는 처음에 딱 보자마자 롤렉스 브랜드의 데이토나, 지금 나오고 있는 세라토나죠. 크로노그래프 배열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제가 세라토나를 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비슷한 느낌은 들긴 들어요. 예를 들어 착용감이나 디자인. 근데 이 모델은 이천십 년 초반에 나왔거든요. 그때는 세라토나가 없었기 때문에 별명이 오메가 브랜드의 스피드마스터 문워치, 아니면 태그호이어 브랜드의 까레라, 뭐 이런 다양한 별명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왜 세라토나 같은 느낌을 받았냐면요. 여기 보시면 mirror polished 처리가 된 블랙 tachymeter bezel, 아마 알루미늄 소재를 쓴 것 같은데 마치 세라믹 소재 같은 느낌을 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숫자와 눈금, 자세히 보면 engraving이 되어 있습니다. printing이 아니라 음각에 화이트 도료를 채워 넣었죠. 그 다음은 다이얼 내부 보시면 공공일 모델은 블랙 다이얼, 공공삼 모델은 화이트 다이얼. 블랙 다이얼은 에나멜 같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화이트 다이얼은 펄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진짜 저렴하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아요. 보시면 카운트 부분은 평면이 아니라 층을 다 줬죠. 그리고 실버 테두리까지. 또 다이얼에 printing된 글자와 균형 잡힌 카운터 배치, 그리고 데이트 창 부분도 실버 테두리를 해놨고요. 결론은 다이얼에 신경을 많이 썼다. 이게 아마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야광은 LumiBright라고 그린 색상으로 보여준다는 점.
무브먼트는 세이코 범용 무브먼트라고 할 수 있는 칠 티 육이 쿼츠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 무브먼트에 들어간 기능들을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대표적으로 크로노그래프 기능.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시켜보면 초당 오 진동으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른 쿼츠 무브먼트처럼 끊겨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보기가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시간 측정이 가능한 스톱워치 기능, 또 tachymeter bezel을 이용해서 일 킬로미터 기준 속도를 알 수 있는 기능, 또 한 시간 동안 물건을 얼마나 만들 수 있는가 이런 것도 되고요. 그리고 동시에 두 개를 측정할 수가 있는 기능까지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여섯 시 카운트를 보면 듀얼 타임과 알람 기능까지, 알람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기능이 정말 많죠. 자, 배터리는 평균 삼 년 정도가 작동이 된다고 하고, 만약에 부족하게 되면 배터리 방전 표시인 이오엘 기능, 또 쿼츠 무브먼트답게 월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초를 보장한다고 하고요. 자, 자세한 건 세이코 코리아 사이트에서 각 무브먼트별로 작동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솔직히 이 시계를 아는 분들이나 착용을 해본 분들이라면 다 칭찬을 합니다. 세이코 브랜드라는 name value를 빼면 이 정도면 솔직히 칭찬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지금 세이코 브랜드가 이 정도로 시계를 만들려면 대략 한 팔십만 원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세이코 브랜드의 실수이자 명작이 있다. 저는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오늘 이렇게 시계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비슷한 신형 모델도 있거든요. 그건 크게 별로 안 끌리더라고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알죠?